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다 같이 새 찬송가 사백이십 장 너 성결케 위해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세계적인 신약학자 톰 라이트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최근 언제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들 목록을 작성했나요? 누구의 이름을 가장 먼저 적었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령 기도해주고 싶은 사람들의 목록을 작성한 적은 없어도 이 시간 한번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특별히 지난주 우리는 특별 새벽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시간에 누구를 위해서 기도했습니까? 톰 라이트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며 다음과 같이 지적을 합니다. 우리 대다수는 우리가 가장 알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로 시작합니다. 배우자, 자녀, 부모님, 가까운 친지와 자주 보는 친구들, 우리의 마음에서 최고의 자리에 있는 이들, 그리고 병이나 죽음이 직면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기도 목록은 우리 자신이 한가운데 있는 동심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의 기도는 우리와 그리고 우리 가족과 형제, 우리 교회 안에 국한되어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혹 우리 가운데 누군가는 그조차도 기도하지 않는 영적 나태함에 빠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을 읽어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육 절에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일 절을 다시 읽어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아멘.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간구란 일반적으로 간청, 요구, 요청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절박함을 위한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란 일반적인 모든 의미의 기도를 포괄하는 말입니다. 반면에 도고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 기도를 의미합니다. 이처럼 간구, 기도, 도고 그리고 감사는 강조점이나 그 뉘앙스가 조금씩 다르지만 사실 의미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없는 동의어입니다. 모두 다 기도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이 기도에 대한 여러 동의어를 써가며 강조하고 있는 사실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일 절을 읽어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여기에서 첫째로라는 말은 모든 것에 먼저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모든 것에 먼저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아멘. 성도 여러분, 그 모든 사람에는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임금들과 위정자들까지도 포함됩니다. 이 절을 읽어보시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위정자를 위해 기도하기보다 여러 정치인들을 입에 올리며 그들의 행동과 정책을 비판하는 데 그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의 형제 그리고 가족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땅에 소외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첫째, 우리 구주 하나님 때문입니다. 삼 절을 읽어보시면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하고 또 받으실 만하다. 여기에서 이 단어의 의미는 칭찬할 만한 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을 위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만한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냐하면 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이어 다시 직역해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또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우리 구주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기뻐하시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절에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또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실 수 있나요? 에스겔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베드로 사도 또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구 절을 읽어보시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우리들의 교만한 마음과 또한 편견으로 인해 좁은 시야를 갖고 인종주의, 민족주의, 종족주의, 신분주의에 갇혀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오직 우리들의 구원자, 그 중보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입니다. 오 절을 읽어보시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에 이르는 다른 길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겐 다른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바로 이 점이 오늘날 사람들이 기독교를 공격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외칠 때마다 사람들은 기독교를 향해 배타적이다, 편협하다, 각종 공격을 쏟아놓습니다. 사람들 우리를 향해 배타적이다, 독단적이다 공격할 때 성도 여러분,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진리에 있어서 배타적이고 또한 독단적입니다. 하지만 저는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의 그 어떠한 행위와 노력으로 구원을 얻어낼 수 없습니다. 세상에는 의인이 없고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이유는 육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과 본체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그 자신을 대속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믿고 또한 신뢰할 뿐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대한 복음주의자인 존 스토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의 배타적인 믿음은 필연적으로 우리의 포괄적인 선교로 나타나게 된다. 우리의 배타적인 믿음은 필연적으로 우리의 포괄적인 선교로 나타나게 된다. 그렇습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기에 우리는 배타적으로 우리끼리만 모이고 우리끼리만 교제하고 우리끼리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예수님 밖에는 구원의 길이 없기에 이제는 더 전도하고 더 선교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더 기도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물가로 데려갈 수 있지만 그 누구도 억지로 물을 마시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폭력과 가난, 질병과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많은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들에게 참 소망이 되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잠시 이 시간 우리의 염려와 걱정, 고민과 근심을 내려놓고 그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수많은 사람을 품고 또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날 우리의 편협한 기도 생활을 회개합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가 많았고 또 기도할 때도 겨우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형제와 이웃을 위해 그리고 열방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